You better turn up.
전용 데이터와 콘텐츠, 영만의 특권이 넘치니까 영해야만 누릴 수 있는 영을 위한 시대.
You better turn up.
캠퍼스 전용 데이터에 음악 무제한까지 영 캠퍼스. 영해야만 누릴 수 있는 영을 위한 시대. 초시대, 생활이 되다.
You better turn up.
자주 쓰는 앱 데이터가 무료. 영틴 데이터 슈퍼패스.
시간이 남니?
데이터가 남아요.
영해야만 누릴 수 있는 영을 위한 시대. 데이터 무료 충전에 제휴 혜택까지. 데이터 스테이션.
데이터 충전하고 가자.
데이터가 그냥 충전이 돼?
난 영틴이잖아.
영해야만 누릴 수 있는 영을 위한 시대. 초시대, 생활이 되다.